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어, 며칠 전에 뭐 한 일주일 됐네요. 어, 아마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을 거다. 그리고 유가가 좀 오를 거니까 이티에프 시장이나 석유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방안을 제시했는데, 어, 예상대로 어, 미국 증시도 그런 쪽으로 움직였습니다. 어, 그런데 지난 한 일주일간 어, 시장은 좀 특징적인 면이 몇 개 있어요. 우선은 MMF 시장으로 돈이 이동했어요. 우선 엠엠에프가 뭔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어, 초단기 자금 시장입니다. 뭐 펀드인데, 많이 먹게 펀드인데, 어, 주로 이제 국채 등 아주 초단기 채권, 만기가 이제 한 일주일 내지 한 달 정도 남은 것들, 이런 주식에 투자하면 이제 유동성이 좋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 투자를 했다가 또 기회가 생기면 어, 주식이나 채, 그 장기채 쪽으로 옮겨가는 성질이 있는 그런 자금이죠. 어, 그런데 요 근래에 이제 미국 증시도 조정 압력이 받고, 그 다음에 채권도 뭐 조정 압력을 좀 받죠. 왜냐하면 그래도 물가는 뭐 여전히 높고, 어, 그러면서 이제 또 어, 신용 등급도 하향 조정했죠. 그 뭡니까, 그 피치사가 한 것 같은데, 무디스사는 또 은행 신용 등급을 조정하고, 그러니까 이제, 어, 뭐 주식시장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MMF 시장이 이제 상당히 매력적인 시장으로 떠올랐죠. 금리도 뭐 오 퍼센트가 넘잖아요. 물론 이제 아주 초단기이기 때문에 연 오 퍼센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그 엠엠에프입니다. MMF 시장에 자금 운용하면 언제든지 빼가지고 주식이나 채권, 장기채입니다. 채권에 투자할 수 있는 매력이 있죠. 그런데 이 엠엠에프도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국채 등에 투자하면 괜찮는데, 또 이 MMF 자금을 운용하는 뭐 증권회사 입장에서 조금 무리한 행동을 하거든요. 그 신용등급이 낮은 그 회사채를 편입해가 수익률 경쟁을 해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수익률이 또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어떤 돈 흐름은 어 미국의 경우 뭐 한국도 비슷한 일이 생길 거라고 보는데, 그 MMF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고 있다. 최근 잔액을 보면 약 한 오조 삼천억 달러 정도 돼요. 아마 거의 뭐 사상 최대치에 육박하는 것 같은데, 어 미국 그, 그 뭡니까? 그 중앙은행이 공급한 지급준비율 제외입니다. 어, 지급준비율은 그, 뭐 제외하면 오히려 이 돈이 더 많네요. 엠엠에프보다. 미국 본원 통화가 약 한 그 오 점 오조 달러 되는데 이게 오 점 삼조 달러니까 그 거기에는 이제 지급준비금 포함되어 있죠. 순수하게 이제 지급준비금을 빼고 나면 그, 그렇게 많은 돈은 풀려 있지 않아요. 뭐 일부 우리나라 국내 전문가들은 뭐 엄청난 돈이 풀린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 미국 지디피가 거의 뭐 이십삼조 달러 되니까 이거 결제하는데 뭐 돈이 돌고 돌아가 결제는 되지만은 그 필요한 그 돈 대비로는 미국이 오히려 한국보다 돈이 적게 풀렸는데, 일부 경제학자들은 미국이 돈을 너무 많이 공급했다고 하는데, 미국은 미국 밖에서 유통되는 돈이 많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 일본 등과 이래 비교하더라도 뭐 미국은 돈이 아주 작게 풀린 국가죠. 일단 그 이 돈 성격 때문에, 즉 엠엠에프 자금으로 돈이 이동하는 그런 그 성격 때문에 주식시장도 조정을 받았고, 또 이 년 이상 장기채 가격도 하락한 원인 중에 하나다라는 분석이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뭐 상당 기간 동안 엠엠에프 시장으로 뭐 최소한 팔월 중에는 엠엠에프 시장에 돈이 이동하지 않겠나 싶어요. 그렇다 하면 이제 팔월 증시는 어 가격 조정은 뭐 상당 부분 지금 받고 있죠. 어 나스닥 백의 경우에는 고점이 한때 만 육천이었는데 지난 월요일 날 그 고점은 만 오천사백구십 원이고 연중 고점은 만 육천인데 그 대비로 보면 만 오천백삼까지 떨어졌으니까 주간으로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지만은 음, 그 다음에 고점 대비로 놓고 보면 약 한 뭐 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네요. 뭐 추가적인 하락폭은 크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어, 그렇지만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월요일 날 사백육십 불에서 지금 금요일 종가 사백팔 불이니까 십이 퍼센트 하락했고, 어, 연고점이 한 사백팔십 불이지요. 뭐, 종가 대비로는 사백칠십 퍼센트인데 그래 보면 십 한 사, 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 테슬라는 어, 뭐 고점 칠월 고점 이백구십삼 불인데 지금 십칠 퍼센트 정도 하락했으니까 어, 상당히 이제 테슬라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크네요. 주가 상승폭은 엔비디아가 더 큰데 일단 뭐 영업 실적이 그만큼 이제 수반되는지 안 되느냐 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여하튼 지난주의 특징은 한국과 미국 모두 이 분기 실적을 반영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실적이 상대적으로 나쁘면 주가는 더 많이 빠지고, 어, 실적이 상대적으로 좋으면 하락폭은 작고, 또 실적이 아주 좋은데 저평가된 종목은 또 오르고, 그런 것이 이제 한국, 미국 증시의 특징 아니냐. 즉 실적주로 옮겨가고 있다는 생각이에요. 한국에 이제 예를 들면 에코프로가 대표적인데 이차전지 대표적이죠. 어, 에코프로도 뭐 어떻게 보면 자동차 부품주인데 이차전지도 자동차에 들어가는 거는 자동차 부품이지요. 매출은 이 분기에 이 점 삼 퍼센트 감소를 해서 일 분기보다. 근데 주가는 이 분기에 많이 올랐죠. 어, 칠십 내지 팔십만 원 돼서 일 분기에 뭐 한때 백오십만 원 갔다가 지금 백십만 원 하니까 기업 실적은 매출도 감소하고 영업이익도 감소하는데 영업이익은 특히 뭐 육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어요. 어, 감소폭이 크지요. 어, 당초에는 뭐 그 추정치죠. 추정치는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할 거로 봤는데 그 감소폭이 육 점 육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그만큼 이제 납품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부품주들보다 오히려 납품 경쟁이 치열한데 뭐 이해관계자들이 뭐 엄청난 주식인 것처럼 얘기를 하니까 주가 또 여기까지 올라왔죠. 에코프로를 보면 영업이익은 천칠백삼억 원 밖에 안 되죠. 근데 엘엔에프는 일 점 사조 원 매출로 했는데 영업이익은 겨우 삼십억 원. 그만큼은 이제 그 출혈 납품이죠. 그러니까 엄청난 이제 그 납품 경쟁이 있다는 얘기고, 또 자동차 회사도 제값 안 쳐주겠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배터리 아저씨 등은 그 수주만 자꾸 강조하죠. 뭐 수주 많이 받아갖고 망한 회사 많아요. 왜냐면 수주를 많이 받으면 공장 증설을 할 텐데 그런데 그 매출액 마진율이 나오지 않으면 그 공장 증설 때문에 그 기업이 위기에 직면할 수 있거든요. 어, 대우 같은 게 대표적이죠. 오십 몇 개 회사까지 뭐 회사는 늘렸죠. 삼 대 재벌이었으니까 그때 회사는 그렇게 많이 늘렸는데 결국은 매출액은 많이 나왔을 거예요. 회사를 늘렸으니까. 영업 실적이 수반되지 않으니까 결국은 파산한 거죠. 아마 이차전지도 이런 식의 그 엘엔에프처럼 일 점 사조 원 매출하는데 삼십억밖에 이익이 안 나면 공장 증설 자체가 악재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배터리 아지스 등은 수주액만 강조한단 말이죠. 어, 수주액 대비, 그러니까 영, 매출액이 그거로 연결되는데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 형편이 없거든요. 이조 원에 천칠백삼억 원이면 얼마 됩니까? 이거 한 육 퍼센트 정도 되나요? 되나요? 그렇네요. 한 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칠, 칠 퍼센트는 조금 넘네, 넘는데, 뭐 이게 과연 이제 뭐 주가를 설명할 수 있는 영업이익률인지는 모르겠어요. 주가 백십만 원이니까 그래도. 근데 엘엔에프는 뭐 매출액은 비슷하더라고요. 조금 뭐 작네요. 에코프로는 이조 원 분기입니다. 이 분기. 엘엔에프는 일 점 사조 원 매출을 해서 조금 작는데 영업이익은 삼십억 원이니까 영 점 삼 퍼센트. 그만큼 엘엔에프가 시장 그, 그 점유율, 그러니까 납품 경쟁을 치열하게 하고 있다는 얘기하고 똑같죠. 한편 또 한온 시스템이라고 여러분 알 거예요. 그 한자는 이게 차다는 뜻인 것 같고 온자는 따뜻하다는 뜻 같은데, 그러니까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그 냉방과 난방 관련 그 부품을 납품하는 것 같아요. 어, 이 점 사조 매출액인데, 어, 천사백삼십억 원이니까 한 육 퍼센트 마진율이 영업이익률이네요. 에코보다 조금 차이 나는데 그 영업이익률 놓고 보면 에코가 한 칠 퍼센트 돼. 조금 넘고, 그 다음에 한온 시스템이 육 퍼센트 마진율인데 주가는 에코프로는 백십만 원, 한온 시스템은 만 원이에요.
그리고 몇 배 차이, 백 배 차이 난다는 거죠. 영업이익은 비슷하죠. 비슷한데 주가는 백 배 차이 난다. 어느 것이 비정상이고 어느 것이 정상인지는 합리적인 투자자라면 뭐 쉽게 판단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배터리 아저씨가 좀 사기꾼 냄새가 난다. 수주만 얘기하는데 영업이익을 가지고 주가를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가 결정 원리를 모르는 건지 아니면 알면서 그 투자자를 현혹시키기는 수단으로 뭐 이해 집단의 이익을 대변한다고 봐야죠. 그런 측면에서 접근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 제가 추정컨대는 장기적으로 배터리 아저씨 주장 믿고 뛰어들다가는 그야말로 패가망신할 거다. 어, 거짓말의 한 부분이, 이것도 거짓말의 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본인이 알고 있어요. 영업실적이 받쳐주지 못한다는 것을, 주가를 설명 못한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짓말 하는 거죠. 그리고 거짓말에 현혹되는 사람도 희생될 수 있고, 거짓말 하는 사람도 결국은 패가망신해요. 제가 앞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전문가든 아니면 투자자든, 그 전문가 얘기를 믿고 하는 투자자든, 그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결국은 패가망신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좀 특이한데, 신용등급을 내렸단 말이죠. 어, 피치는 국가 등급을 내렸고, 그 다음에 무디스는 은행 등급을 내렸는데 달러는 강세예요. 그래서 이제 이 환율이라 하는 것은 상대적 평가, 가치 평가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신용 등급을 내리더라도 다른 나라는 더 엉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달러 인덱스는 오히려 강세고, 또 하나는 어, 환율이 수급인데 그 자산시장, 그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에서 이제 가격이 떨어지니까 돈 흐름이 원만하지 않아 가지고 그 오히려 달러가 귀한 몸이 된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 있고, 뭐 원화 가치는 한참 더 올라 버렸어요. 예? 그 원화 가치가 올라온 게 아니네요. 그 일주일 동안에 삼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네요. 그 달러 인덱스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했는데, 그만큼 이제 한국 원화 가치가 더 비참하다는 얘기죠. 그만큼 더 위험한 화폐다. 미국 달러 대비 신용등급을 내리지는 않았지만은 그 외환시장에서 환율 결정 원리에 비추어 볼 때는 미국 보다 한국에 더 위험하다. 그 원화 가치는 더 형편없이 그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많다. 그런 얘기 되겠죠. 그 다음에 채권시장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 돈이 엠엠에프 시장으로 이동한 것도 채권 가격 하락 요인, 금리 상승 요인이죠. 음, 그리고 이제 뭐 씨피아이가 조금 낮은 거는 금리가 하락 요인인데, 그렇지만은 이제 돈이 뭐 엠엠에프로 시장으로 이동하는 게 더 중요하죠. 초단기채 중심으로 자금이 운용되니까 이 년, 오 년, 십 년 물금리는 오히려 오르는 그런 좀 비정상적인 또 채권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석유 시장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앞에서도 제가 얘기한 대로 유가가 지금 칠 주 연속 올랐어요. 아마 구십 불 언저리까지는 가리라고 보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티에프 괜찮고 석유 관련 주식에 투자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얘기를 한 이유이기도 한데, 일단 지난주 저점은 팔십일 점 칠 불인데 고점은 팔십사 점 구 불, 종가가 팔십삼 불인데 뭐 팔십구 불, 구십 불 언저리까지는 가리라고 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또 돈이 엠엠에프 시장으로 또 뭐 움직일 가능성이 크고, 또 주식시장도 조금 불확실성이 아직도 남아 있으니까 그런 측면이 있고, 그렇지만 또 뭐 그 내재 가치가 있는, 즉 가치가 있는 주식들은 뭐 올라갈 거예요. 지금은 이제 펀더멘탈이 깨진 건 아니니까 그런 측면에서 봐야 되고, 또 하나는 어 삼 분기 그 지디피 성장률은 이 분기만큼 좋지 않을 거예요. 그런 것도 이제 주가가 조금 조정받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여하튼 뭐 앞에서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일주일 동안 방송을 하지 않았는데, 여하튼 이 정보가 돈이 이제 뭐 주식시장에서 채권시장에서 그리고 뭐 다른 시장에서 뭐 엠엠에프 시장으로 이동하는 자체가 가격 조정 요인이다. 그리고 유가가 오르니까 뭐 돈의 흐름, 뭐 돈의 흐름이 이렇게 하면 유가와 관련된 게 석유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는 것도 돈의 흐름이지만은, 그 다음에 한국처럼 석유를 수입해야 하는 회사는 또 외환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고 뭐 그런 돈의 이동, 또 채권시장에 영향을 주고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돈의 이동과 관련돼 가지고 엠엠에프 시장과 석유 시장을 어 팔월 한 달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